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역사를 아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우리가 가보지 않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배우지 않으면 과거의 사람들이 실수했던 실수를 반복할 뿐이에요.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역사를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압 평지에 모여있던 출애굽 1세대의 자녀인 출애굽 2세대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1장부터 3장까지 지나온 역사를 짧게 요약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출애굽기 2장은 광야 38년간의 여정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방황하게 됩니다. 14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38년 동안 방황하게 되는데 출애굽해서 시내산까지 도착해서 시내산에서 1년간 머물러 있었고 또 그 밖에 여러 기간들이 1년 모두 합해서 40년을 광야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광야 40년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그러나 정확히는 38년간의 방황의 시간이 끝나면서 출애굽 1세대가 모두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광야를 벗어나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면 이제 여러 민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40년간 살고 있었고 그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미 사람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수는 상당히 많았고 그들은 사람들에게 위협적인 존재로 여겨졌던 것이죠. 그러므로 자칫하다가는 전쟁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민족들을 만날 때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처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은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에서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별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자칫하면 큰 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서의 후손과 절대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모압 땅에 있는 롯 자손의 기업을 만나게 되죠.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 기업을 이루고 있는데 그곳은 르바임 또는 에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곳에는 먼저는 아낙 족속과 같은 거인들이 살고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롯에게 기업을 주심으로 롯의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거예요. 모압 땅을 지나서 암몬 땅에 이르게 되는데 암몬 땅에도 롯 자손의 또 다른 기업 삼수밈을 지나게 되는데 이곳에도 아낙 자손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큰 부족이 있었으나 하나님이 롯 자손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자 롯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40년 전 출애굽 1세대는 이스라엘 땅에 있는 아낙 자손을 보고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시면 롯의 후손과 같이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 정착해서 살 수 있음을 직접 만나게 하심으로써 또 눈으로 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능히 아낙 자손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아모리 시혼과의 전쟁을 통해서 요단 동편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천하 만민이 두려워하는 그런 존재로 그 명성이 온 지역에 퍼지게 됩니다. 정말 스펙타클한 역사의 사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출애굽 2세대에게 자긍심을 길러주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성경은 과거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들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배워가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